안녕하세요. 캠핑로드입니다. 언제 어디서나 멍때리면서 듣는 마음의 양식, 사랑의 의미편입니다. 참고로 이 마음의 양식은 <clears throat> 천구백칠십팔 년도 육군 제이 하사관학교 군종실장이었던 최정석 당시 소령께서 발행하였으며 매주 일요일 각 중대와 대대 등에 전달되었던 인쇄물임을 알려드립니다. 오늘은 그 열한 번째로 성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랑의 의미, 성장. 나이만 먹으면 어른이 되는 것이 아니다. 나이만 많이 먹은 어린아이도 있다는 유래 격언은, 유대 격언은 의미 깊은 말입니다. 육체의 성장과 비례하여 그 정신이 자라지 못한 사람이 정신박약자이며 미진아인 것 같이 사랑도 그렇습니다. 육체의 연령과 비례하여 성장하지 못한 사랑도 사랑의 미숙입니다. 우리의 생활의 한 과제는 자신에 대한 사랑, 너와 나의 사랑, 또한 그것과의 사랑이 꾸준히 성장되어 원숙해지는 데 있는 줄 압니다. 우리의 사랑이 어떻게 성장되어지며 원숙한 사랑은 또 어떤 모습인가 생각해 봅시다. 첫째, 이해는 성장의 주춧돌입니다. 어떤 음식의 맛을 알기까지는 그 음식을 조-, 좋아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달지, 알지 않고는 사랑할 수 없고 깊이 알지 않고는 사랑의 성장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. 유명한 영화로 알려진 벤허를 저술한 웰리스는 기독교를 박해할 목적으로 자료 수집을 위하여 유대 나라를 답사하고 성서 고고학을 연구하고 성서를 읽다가 그리스도를 바로 알게 되고 깊이 사랑하게 되어 그 부활과 구주 되심을 테마로 하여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. 우리가 누구를 피상적으로 알면 피상적인 사랑에 그치고 맙니다. 그러므로 바로 알고 깊이 알려는 노력과 비례하여 사랑의 성장이 좌우되는 줄 압니다. 둘째, 성숙한 사랑만이 봉사의 자세를 갖습니다.
사랑의 성숙은 봉사의 자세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판가름된다고 봅니다. 사랑은 그 누구도 이기적 본능을 완전 배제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사랑에서만이 봉사의 자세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사랑은 자기의 이기적 본능을 조절하고 또한 극복하며 순수함에서 봉사하게 만드는 줄 압니다. 나의 사랑이 성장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에게나 소속 단체를 위해서나 사회에 대해서 봉사심을 가질 수 없습니다. 봉사심의 소유 여부와 그 다소가 사랑의 성장을 바로 저울질합니다. 누구나 어린아이로 머물러 있을 수 없음과 같이 우리의 사랑도 날로 성장해야 되겠습니다. 그리하여 불신이 신뢰로, 단순한 거래가 봉사의 자세로, 피상적인 사랑이 깊은 사랑으로 성장되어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